I'm in a hurry. I've got a very important phone call to make.
가시거리가 그냥 없어. 백 미터, 오십 미터.
이거야?
어, 여기야, 여기.
아, 맞다.
B로 방문을 열었다 닫았다 해야 돼요. 말이 돼? 삼 일 동안 묵을 저희 숙소입니다. 전화기가 진짜 오래됐어요.
아닌가? 뭔가 그런 거 같던데.
오늘도 스키 타러 let's go.
건나요 개웃김.
今日ね
올마운틴 삼 일권으로 구매 중입니다.
リフト開いてないんですけど、少々お待ちください。はい。よんまいです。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いってらっしゃい。
짜잔. 시가고원 패스 구매 완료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라멘, 카레랑
지금 딱 여기까지가 센트럴인 거죠.
여기 여기도 갈 수 있잖아.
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.
아니 땅에서 뭘 자꾸 파먹어.
뭘 먹을 걸 주나 보다.
엥? 왜 그러고 있는 거야? 원숭이 있어요, 원숭이. 저기서 이렇게 올라와, 원숭이들이.
저 원숭이가 나무 타.
어, 어. 원래 있는 곳으로 돌아가려. 걸어가야 돼요.
지금은 사람들이 다니는 스키장이고 지금 저기는 원래 차가 다니는 길입니다.
진 거 가위바위보.
난 구치 올려놨잖아.
아, 맞다. 이거 내가 해야 되지.
어이없네. 내가 더 무거운 거 갖다 놨는데.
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했던 거지.
그
아니, 왜 기억을 못했어.
또 썰 풀자 우리.
저희가요?
여기로. 저 차가 저희 차인데 여기가 호텔 거기에 사륜 only라고 되어 있었어요. 근데 저희가 하쿠바에서 묵을 때는 못 올라가가지고 사륜만 올라올 수 있다 해가지고 아 여기도 못 올라가가지고 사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. 호텔까지 왔거든요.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. 호텔
내려오는 바닥 쪽에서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다리는 아니 올라갈 수 웃긴 거. 사륜 차도 언덕을 못 올라가서 호텔에 있던 포크레인이 가서 눈을 치우고 있습니다. 심지어 그 사륜 자동차는.
스노우 타이어에 스노우 체인까지 쳤는데도 못 올라가는 길을 아무 생각 없이 이륜 자동차로 왔다. 그리고 도착했다고 좋아하고 있었다. <laughs> 원래 이런 눈이 많은 곳에 오려면은 제이에이에프라는 거를 렌트 쪽에서 해준대요. 근데 저희가 빌린 데는 그런 것도 안 되어 있고
꼭 제이에이에프 카드를 받아놓으시기를 바랍니다.
제발, 제발.
그 카드가 없어서 우선권마저 없어요.
진짜.
이 지역에 구조가 필요한, 견인이 필요한 상황에 놓인 차들이 많은데 카드가 없어서 저희가 우선에조차 들지 못해서 내일 다시 전화를 달라고 합니다. 사십 엔, 한 오천 원? 면은
그걸 못해서 지금 견인을 못하고 있다.
어제 자는데 꿈도 꿨어. 우리가 저 차를 견인을 부르지 않고 아빠가 운전을 묵 해가지고 저희 다 통과하는 그런 꿈을 꿨어.
스키장은 재밌어요. 와이파이도 안 돼요.
와이파이도 연결이 안 된다고 합니다. 이게 살짝 그 디톡스
디지털 디톡스.
하러 오는 동네.
이게 다 스키장이거든요. 여기 있는 이 모든 게 다 스키장인데 저희가 오늘 간 데는 요만큼.
여기 다 타고.
맞아 맞아 맞아. 요만큼. 근데 남은 게 이만큼이나 돼요.
요... 나 이건 뭔 소스인지 모르겠는데.
아, 나 이제는 무조건 삿포로 아니면 안 와.
비싸도 삿포로야?
아, 삿포로 미리 끊어놔. 아유.
땡땡 부었습니다. 그럼 나갈 준비를 해볼게요.
갈 수 있는 곳까지 옮겨주시면 되거든요. 근데 여기, 여기 구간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.
우와.
Tree run, tree run 맞나 이게? <laughs> 저기서 내려와가지고 여기 파묻혔어요.
<laughs> 오, 잘 탄다. Upturn. <laughs>
이거 tree run 아니고 tree walk인데?
거기서 일로 타고 쭉 타고 내려와. 그렇지. H 하지 말고.
오늘의 점심은 카레 돈가스. 풋풋하다 발견한 스마일.
스마일. 나 내려온 것 같아 완전 지금?
괜찮으세요?
아니요, 힘듭니다.
저기 파묻혔었는데 어떠, 어떠세요?
또 들어가야지!
저기서 스키를 잃어버려서 주워서 찾고 신고 있어요.
끝.
아휴.
스키가 안 들어가는데 뭐.
지금 이게 저희 차인데 불도저가 저희를 끌고 가준다고 합니다. 저기 뒤에 체인을 묶어서.
어, 갈 때까지는 가고 갈 수 있는 데까지
갑니다. 아, 그 거기서부터.
우리 쫓아가 보자.
어. <laughs> 어이없다. 어이없고 웃긴데 너무. 그만 가 언니. 아, 그 와중에 풍경 너무 예쁘고. 간다. 올라가죠. 올라가고 있어. 아, view가 정말 예쁩니다. 하늘이 보라색이에요.
어, 별도 보입니다.
저게 별일까?
어, 별이야.
위성?
위성?
저렇게 반짝.
와, 여기 이거 봐.
<gasps> 대박, 이거 고드름이야.
고드름이.
길이 근데 너무 예쁘다.
그니까.
진짜 예쁘게 찍혀.
대박.
무슨 만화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야. 와우.
근데 사실 여기 여기 여기도
요렇게 내려오는 길들. 많 크진 않은데. 근데 여기까지 좀 가봤으면 좋겠는데.
도착했습니다.
어.
아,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.
다 쳐주고 거기다 차 세워놓고.
와.
어.
아빠, 아빠가 산 그 과자 봉지 맛있더라.
어.
우리 여기서 내일.
이런 눈보라도 끝입니다.
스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와, 저 안에 타기만 했는데 눈이.
예. 어, 어떻게 가는지 몰라.
어, 어.
일로 가는 게 맞아? 어, 안 보여, 길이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현재 시가고원 자이언트 슬로프입니다. 깜바레. 스키가 안 보여요. 야, 나 스키 다 벗겼지. 영원히 못 따라와. 빨리 어딨어? 우리의 시가고원 스키 일정은
여기까지. 원숭이가 도로 한가운데. 대박, 진짜 원숭이야.
Sweet potato.
먹자. 아니 근데 여기서 얼마나 걸리나 물어봐.
먹자.
물어봐.
すいません。 몽키파크 何十分?三十分. 아, 감사합니다.
에이, 삼십 분 금방 간다. 올라와라.
아, 나 못 가. 나 여기서 기다리고 쉬고 있을게.
나연이 신발. 삼 센티미터 굽.
저 들고 다녀. <laughs> 어, 어. 분명 아빠가 다 왔다고 아까 저 아래부터 전화를 했는데
나 아빠가 뻥친 것 같아.
진짜 뛰어간 거 아닌가 이 정도면? 어!
우와!
<laughs> 아, 나.
잡아줘도 난리네.
나 잡으면 언니도 넘어져. 어, 유황 냄새가 이렇게 되게 난다. 어, 어. 어, 괜- 괜찮아?
아. <laughs> 오, 나, 나, 나 낙법하는 거 봤어? 팡! 하고. <laughs>
아, 내가 등산을 하러 온 건지 원숭이를 보러 온 건지 모르겠네. 우와, 저기 봐.
우와. 저기서 뭐가 나오는 거지?
눈을 먹고 있는 건가?
어딜 가?
엥?
와! <laughs> 오, 막 잡으러 다녀. 도망가. <laughs> 하나, 둘, 셋.